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 오늘 가장 먼저 다룰 소식은 엔비디아의 새로운 플랫폼 알파마요 발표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발표를 보고 테슬라가 위태롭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경쟁사들이 테슬라의 현재 위치에 도달하는 데만 최소 5에서 6년 정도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율주행은 단순히 좋은 컴퓨터 칩 하나만 있다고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짜로 중요한 거는 실제 도로의 경험입니다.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연구실 안에서 가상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을 때 테슬라는 이미 전 세계에 깔린 900만 대 이상의 차량으로부터 매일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 갑자기 도로에 동물이 튀어나오는 상황, 아주 좁은 골목길에서의 눈치 싸움 같은 것들을 말이죠. 이런 에지 케이스라고 부르는 희귀한 상황 데이터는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테슬라만의 자산입니다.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이 테슬라를 따라잡으려면은 일단 차를 만들 때부터 카메라와 AI 컴퓨터를 완벽하게 통합하는 설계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차를 수백만 대를 팔아서 도로에 깔아야 되죠. 이 과정의 자체가 몇 년이 걸립니다. 그들이 데이터를 모으기 시작할 때쯤 테슬라는 이미 인간보다 수십 배 더 안전한 자율주행을 완성해서 로보택시 사업을 선점하고 있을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은 가장 저렴하면서도 가장 안전한 테슬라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뉴스트리트 리서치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600달러로 책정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로보택시 시장에 먼저 깃발을 꽂은 사람이 모든 것을 가져가는 승자 독식의 시장이기 때문이죠. 자율주행이라는 거대한 뇌를 훈련시키려면 엄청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의 AI 기업 xAI입니다. 최근 xAI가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소식이 있었죠. 바로 시리즈 E 투자 라운드에서 무려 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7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자금을 끌어모은 것입니다. 당초 목표가가 150억 달러였는데 전 세계 큰 손들이 제발 투자하게 해달라면서 줄을 서는 바람에 규모가 커졌습니다. 여기에는 엔비디아와 시스코 같은 IT 거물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엄청난 돈들이 다 어디로 갈까요? 일론 머스크는 이걸로 세계 최대 규모의 AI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AI 학습에서 가장 큰 골칫덩이는 바로 전력 부족인데 일론 머스크는 전기가 모자라자 아예 380메가와트급의 거대 가스터빈을 5대를 사버렸습니다. 이 가스터빈은 국내 회사인 두산에너빌리티와 계약을 맺고 공급을 받기로 했는데, 그래서 전기를 직접 만들어서 60만 개 이상의 최신 엔비디아 GPU를 돌리겠다는 것입니다. 26년 말까지 이 시스템이 완성이 되면은 xAI의 연산 능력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지게 됩니다. 테슬라는 자체적으로 2026년 중반까지 500메가와트 규모의 차세대 GPU 클러스터를 구축한다고 하니 소프트웨어 지능과 하드웨어 성능이 동시에 폭발하는 시기가 바로 2026년 올해가 될 것입니다. 이제 테슬라 차 안에서 그록이라는 똑똑한 비서와 대화하고 차가 스스로 찾아가는 풍경은 아주 당연한 일상이 될 것입니다.
6억 명이 넘는 사용자가 만들어내는 실시간 지식과 테슬라 차량의 데이터가 합쳐지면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진정한 AI 생태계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최근 인터뷰에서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가 밝힌 우주 기반 AI 컴퓨팅 계획은 단순히 공상과학 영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는 인류의 연산 능력을 우주적 규모인 100테라와트 규모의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달을 전초기지로 활용하겠다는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수치는 바로 이 100테라와트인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엄청난 규모인지 감이 오시나요? 현재 모든 인류가 지구 전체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다 합쳐도 20테라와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그 5배가 넘는 에너지를 오직 AI 연산만을 위해서 우주에 깔겠다는 것이죠. 100기가와트가 아니라 그 1000배인 100테라와트입니다. 그는 왜 굳이 달을 선택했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과학적이고 경제적입니다. 만약 100테라와트급의 AI 연산을 지구에서 하려면 냉각 문제와 전력망의 한계 때문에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달은 다릅니다. 달은 공기 저항이 전혀 없는 진공 상태인데다가 탈출 속도가 초속 약 2500m로 지구보다 훨씬 낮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여기에서 제시한 핵심 기술이 매스 드라이버인데, 매스 드라이버는 전자기력을 이용해서 물체를 레일 위에서 초고속으로 가속시켜 발사하는 일종의 우주 대포입니다. 달에서는 공기 저항이 없기 때문에 이 장치만으로 위성을 아주 쉽게 우주 공간으로 튕겨낼 수가 있습니다. 즉 달에서 자원을 채출해 AI 위성을 만들고 매스 드라이버로 끊임없이 쏘아 올리는 우주 공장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것이죠. 이렇게 궤도에 올라간 AI 위성들은 태양 바로 옆에서 24시간 내내 무한한 에너지를 받으며 엄청난 계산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연산 결과값은 광통신을 통해 지구로 내려오게 되죠. 미래의 테슬라 차량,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개발 중인 옵티머스 로봇이 지구상의 서버뿐 아니라 우주에 떠있는 이 거대한 지능망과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세상을 상상을 해보십시오. 지구 어디든, 심지어 인터넷이 안 되는 오지에서도 우주에서 내려오는 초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자율주행을 하고 복잡한 작업을 수행하는 시대. 머스크는 단순히 차를 파는 회사를 넘어서 인류 문명의 운영체제를 지구와 우주 전체에 깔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슬라의 에너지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투자자가 테슬라의 차량 판매량에만 집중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알짜배기 수익은 조용히 그러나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에너지 사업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 에너지는 이미 분기당 총 매출 이익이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3,500억 원을 돌파를 하면서 강력한 수익 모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수치가 아직 본격적인 성장의 초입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현재 연간 100기가와트 수준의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태양광 규모 및 에너지 규모를 장기적으로 테라와트급으로 끌어올릴 경로가 보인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2026년은 테슬라 에너지 사업이 전기차 부분의 수익성을 위협할 정도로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하는 기적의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캐나다 온타리오주에서 가동을 시작한 메가팩 프로젝트가 그 좋은 예입니다. 약 9천만 달러 규모의 이 시설은 무려 89대의 메가팩 2XL 유닛이 투입이 되었습니다. 80메가와트의 전력을 저장해 두었다가 전력 수요가 폭증할 때 4시간 동안 쉬지 않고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전 세계가 신재생에너지로 전환하면서 태양광이나 풍력발전의 불규칙한 전력 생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거대 배터리 시스템 ESS 시장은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 시장에서 하드웨어인 메가팩뿐만 아니라 전기가 가장 비쌀 때 팔아 수익을 극대화하는 소프트웨어 기술까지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미국 내 태양광 설치 규모를 지금보다 훨씬 더 대폭 늘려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면서 테슬라와 스페이스X가 그 선두에 서겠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전 세계 전력망이 테슬라의 메가팩으로 연결되고 각 가정의 테슬라 파워월이 거대한 가상발전소를 형성하는 시대, 테슬라 에너지는 단독으로 기업가치 1조 달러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잠시 숨고르기 하더라도 테슬라가 흔들리지 않는 가장 단단한 방어막이자 성장 엔진이 바로 이 에너지 사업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짚어볼 내용은 단순히 테슬라가 에너지를 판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거대한 흐름 뒤에서 실제로 누가 돈을 벌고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 시점이 아니면 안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분석입니다. 여러분 혹시 3년 전 테슬라 마스터 플랜 3가 발표됐을 때 기억하십니까? 당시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가 또 뜬구름 잡는 소리 한다, 지구 전체를 친환경 에너지로 바꾸겠다니 망상이다 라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2025년 말이 된 현재 그 망상이 현실이 되다 못해 공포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지금 월가에서는 반도체 전쟁은 이미 끝났다고 봅니다. 이제 시작된 건 에너지 전쟁이죠. 아무리 비싼 AI 칩을 사도 전기를 꽂을 콘센트가 없어서 공장을 못 돌리는 사태가 텍사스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사태를 이미 예견을 했습니다. 그가 왜 그토록 스페이스X의 스타쉽을 발사해서 목숨을 걸까요? 단순히 화성을 가기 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는 충격적인 해답을 내놨죠. 지구의 전력망으로는 AI를 감당할 수 없다. 답은 우주 데이터 센터다. 지구에는 밤이 있고 구름이 끼지만 우주에는 24시간 365일 쏟아지는 태양광이 있습니다. 그 무한한 에너지를 이용해서 우주 서버를 돌리고 데이터만 지상으로 쏘겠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AI와 에너지의 최종 종착지입니다. 그렇지만 우주 데이터 센터가 완성되기 전까지 앞으로 5년, 10년 동안 우리는 어디에서 전기를 구해야 합니까? 결국 당장은 지구에 있는 전력망을 쥐어짜야 되죠. 왜 이런 위기가 왔는지 제가 확인한 골드만삭스의 리포트를 보시죠.
골드만삭스는 AI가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를 160% 폭증시킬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우리가 구글 검색 한 번 할 때보다 챗GPT한테 질문 한 번 할 때 전기가 무려 10배나 더 듭니다. 전기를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그냥 퍼붓고 있는 것이죠. 이게 그냥 보고서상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현실은 더 끔찍한데요. 지금 보신 자료는 25년 12월에 발행된 미국 전력 신뢰성 평가서입니다. 8페이지를 보시면은 데이터 센터 개발이 있는 지역에서 전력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범인을 지목을 했습니다. AI가 전기를 다 빨아먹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프를 보시면은 다른 지역은 잠잠한데 세계 최대 데이터 센터 밀집 지역인 PJM 지역이 수요가 미친 듯이 치솟고 있습니다. 전선이 녹아내릴 지경이라는 것이죠. 그럼 이걸 뭘로 막느냐? 표를 보시면은 풍력은 마이너스입니다. 그렇다면 유일하게 늘고 있는 것은 배터리죠. 테슬라 메가팩 같은 ESS 뿐입니다. 근데 상황은 생각보다 더 심각합니다. 미국 정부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습니다. 미국 전력당국 NERC가 최근 최고 등급인 레벨 3 경보를 발령을 했습니다. 순식간에 1만 5천 메가와트, 원전 15개 분량의 전기가 증발을 해버릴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이 경고는 정확하게 테슬라 배터리 시스템을 가리키고 있는데 전력망 안정화를 위해서는 테슬라의 메가팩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이 메가팩을 자체 생산하면서 공장을 풀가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테슬라조차 어쩔 수 없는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테슬라 메가팩 내부 구조도인데 중앙에 PCS 전력 변환 시스템이 보이시죠? 테슬라는 이 장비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천하의 테슬라라도 절대 혼자서는 만들 수 없는 게 딱 하나 있죠. 바로 이 PCS의 심장에 박혀야 되는 핵심 전력 반도체입니다. 이 작은 부품이 없으면 전력 제어가 불가능해서 거대한 메가팩도 전원을 켤 수 없는 깡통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AI 데이터 센터 붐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 전력 칩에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테슬라 메가팩 공장을 24시간 돌리고 싶어도 이 기업에 칩을 안 주면은 공장을 세워야 되죠. 일론 머스크조차도 물량을 더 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는 것이죠. 3년 전 엔비디아가 GPU 칩 하나로 세상을 먹었듯이 앞으로 3년은 이 전력 제어 칩을 만드는 회사가 시장을 지배할 것입니다. 지금 수주 잔고는 3년치가 꽉 찼는데 없어서 못 파는 것이죠. 그런데 주가는 아직 사람들이 전력주라고 하면은 변압기나 전선만 보지 정작 이 핵심 소재 기업은 모릅니다. 테슬라가 오르면 오를수록 이 기업은 그보다 더 가파르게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건 여러 종목을 분산 투자할 때가 아니라 확신만 있다면은 전력주 대장 하나만 잡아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은 아직 시가총액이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유튜브 공개 영상에서 이 종목이다 라고 종목명을 공개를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기업 아직 테슬라에 비하면 시가총액이 한없이 가볍습니다. 한꺼번에 매수세가 몰리면 수급이 꼬이고 자칫 세력들의 타겟이 될 수가 있죠. 게다가 지금 에너지 전쟁의 뉴스 하나, 정부의 전력망 정책 발표 하나의 변동성이 큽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는 시점과 여러분이 보는 시점 차이 때문에 자칫하면 물릴 수도 있죠. 유튜브 알림만 믿다가는 이미 버스가 떠난 뒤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정말 간절하게 인생을 바꿀 기회를 찾으신 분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골드만삭스와 미국 정부의 경고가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올라타셔야 되시는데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고 나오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신청 페이지가 나옵니다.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끝입니다. 모바일도 마찬가지인데요. 모바일도 더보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똑같은 페이지가 나옵니다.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매수하시면은 테슬라로 묵직하고 안정적인 AI 자율주행 성장을 챙기시면서 전력량이 심각해질 때마다, 그리고 테슬라 메가팩 수주가 터질 때마다 폭발적인 수익을 내는 양방향 수익 구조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 계좌에 나만의 AI와 에너지 슈퍼사이클 포트폴리오를 완성하시는 거죠. 에너지 전쟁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공급 부족 사태가 터지면은 그때 사고 싶어도 못 사죠. 기회는 지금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